근데 분별을 쫓아가면 삼계가 막 혼란스럽게 혼돈의 이 무지막지한 세상에 있는 것 같아요. 나를 막 짓밟고 나를 공격하고 이런 사람들이 실제 있는 것 같고, 내가 남들과 실제 경쟁하는 것 같고, 경쟁에서 지면 안 될 것 같고, 두려움에 떨 만한 내가 있는 것 같고, 나를 떨게 할 만한 누군가가 있는 것 같고. 세상은 한마음이에요. 한마음. 온통 한마음뿐이래요. 그러면 적이 없다면, 나와 나뉠 상대가 없다면, 주객이 따로 둘로 나뉘지 않는다면 뭘 두려워하겠어요? 나를 공격할 누군가가 없는데요? 나와 비교할 누군가가 없는데, 온통 이 전부가 난데, 온 우주 삼라만상 삼계가 전부 다 일심으로 돌아간다면 전부 다 일심인데 누가 나를 공격합니까? 내가 어떻게 지옥을 가죠? 지옥이 난데? 내가 어디로 가고 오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여래여고. 여래는 오고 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완전한 평화입니다. 그 어떤 차별이나 분별이 없어요. 완전 대평등이죠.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. 나와 상대가 있으면 두려워해야 돼요. 근데 온통 나뿐인데, 나 하나뿐인데, 삼계 헌기지만 동귀 일심이란 말이에요. 모두가 일심으로 돌아간다. 오직 이게 마음 하나뿐이다. 한 마음일 뿐이다. 이게 지금 진짜 자기라고요. 깨달음은 그렇게 되는 거겠죠? 가 아니라 지금 나라고요. 지금 나. 여기 부처님이 딱 계신다면 우리들을 서로 볼 때는 저 사람하고 나하고 다르고 저 사람과 저 사람은 다르고 다 다르잖아요. <clears throat> 부처님이 여기 다 계신다면 부처님의 눈에는 100% 다 부처예요. 다 부처. 완전히 100% 부처란 말이에요. 100% 부처. 자기가 부처인지를 모르는 부처. 전혀 두려워할 필요 없는 부처. 근데 자기가 착각하고 있는 거죠. 자기가. 그 착각을 깨면 그게 곧장 부처예요. 뭐 할 게 없어요. 그냥 망상만 안 하면 부처지. 그 분별만 없으면 그냥 바로 곧장 이 마음이에요. 그래서 무분별지라고 하거든요. 이것을 무분별심이라고 하고, 분별하지 않는 마음, 그게 부처의 마음이에요. 그게 반야 지혜고. 그게 없느냐? 100% 다 구족돼 있다. 우리의 본 바탕이에요.